아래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모두 손머리 위로 박수 준비! 박수 준비!
와, 진짜 잘한다.
가요. 아모르 파티. 한 번 더! 빠르게! 아모르 파티. 에이, 좋아! 더 빠르게! 아모르 파티. 예, 가자! 아모르 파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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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디디다, 디디. 디디? 디디는 뭐예요? 덜덜.
야, 진짜 멋있다. 에녹 진짜 멋있다. 오, 나 다시 빠졌네.
형, 무슨 막 축하 공연 오셨어요? 어? 축하 공연 하고 있어요.
자, 투표 시작합니다. 박영광 1번, 에녹 2번. 연예인 평가단 각 30점씩, 국민평가단 각 1점씩 총 500점 드렸습니다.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박현미 씨, 자리를 떠나서 밑에 무대까지 내려왔던데요.
아, 네. 아, 너무 그 에녹 씨의 무대에는 제가 너무 기대를 하고 있었고, 모든 관객 여러분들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느껴졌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제 노래를 부른 것도 아닌데 무대 밑에 가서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즐겼습니다. 너무 좋아요.
멋있어.
사실 이 곡을 들었을 때 에녹 씨가 아모르 파티를 이란 좀 의문이 들었거든요. 이 정도 흥을 감당할 수 있다고 했는데 편곡부터 확실히 그 뮤지컬 배우의 경험을 살려서 이런 무대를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에녹의 퀄리티, 에녹의 클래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에녹이 강력하지.
아, 진짜 인정. 글라스를 많이 달았네.
근데 에녹 씨가 근데 그렇게 너무 강하게 해버리면 곽영광 씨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너무 그렇게 과하게 할 필요가 있으면 나는 좀 아쉬움이 들어요.
맞아요. 적당히 흔들어야 되는데.
아니요, 그 정도지, 근데.
우선 영광 씨.
현역가왕2 본선 1차전 1대1 데스매치 곽영광 에녹의 맞대결. 과연 승자는?
와, 어떡해.
자, 누가 이길까요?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차이가 엄청나. 이렇게 차이가 나.
에녹
승! 야, 너무 점수 못 받았다.
연예인 마스터의 향방 띄워주세요.